여기가 원래, 원래 등산로가 아니었거든? 근데 이제 만들었지. 지금 좀 가파르기는 한데, 이번에 갈립을 다 내가 끌고 내려버렸지. 여기 요번에 등나무 잘라가 여기다 다 모았잖아. 여기가 옛날 일제시대 때 여기 금강을 파다가 폐쇄된 지역이야. 그래서 여기가 쑥 둘러 파였는데 등산하려면은 미끄럽거든. 등나무가 여기를 이제 다 이제 감, 감아가지고 이쪽으로 지금 가기 시작했어. 내가 다 잘라버렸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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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나가잖아, 글로. <laughs> 야, 여기, 야, 여기 너 좋아하는 금복주 성 있다.
이거 왜 있지, 여기?
몰라.
이거 내가 갖다 놨는데.
<laughs> 아니지, 나왔지.
왜 또 나와.
어. <laughs>
나중에 가져가야지.
어, 갈 때 가져가면 되잖아. 작은 거는 없을 텐데? 근데 여기서, 있어?
있어. 조그만 것도 있어.
여기서부터는 이제 갈립 있잖아. 거기는 엄마가 요번에 다 긁어 내려서 밭에다 뭐 뿌리고, 이렇게. 어, 갈립 있으면은 미끄럽거든. 여기까지만 내가 대충, 봐봐요, 야, 봐봐요, 야, 등나무 봐라요, 등나무. 네, 등나무 봐라. 여기까지 올랐잖아, 지금. 응. 등산로야. 아빠랑 같이 등산했던 곳이야. 그래서 밤나무. 어, 밤나무. 영양가 없는 밤나무. 그래서 밤나무. 근데 나중에 좀 잘라야 되고. 음, 음, 진달래. 이거는 철쭉. 이건 철쭉나무야. 여기 올라오면은, 어? 나무가 여기 많잖아. 여기 올라오면 괜히 기분이 좋아진다. 나무 부자 같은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좋은 곳이야. 그리고 뭐 언젠가는 벌목을 하겠지. 지금 이것 때문에 그늘은 많이 지는데 그러니까 급하게 벌목을 안 하려고.
여기는, 여기는 진달래가 많은 곳이네. 진달래 나무. 어, 아, 이쪽으로 벌목을 하니까 햇빛이 들어오면서 진달래가 많이 서식을 했네. 근데 벌목을 하면 나무가 적송하고 막 이렇게 섞여가지고 일자로 커가지고, 아, 음, 음. 아, 요거는 요, 요런, 요번 여름에, 어? 이렇게 해서 산태 나가지고 저 밑에가 난리 난 곳이야. 이만큼이 파여 나갔네. 이만큼이 파여 내려가가지고 저기서 가손을 덮쳐버리니까, 하나 돌이 없잖아. 여기, 여기 경치 괜찮다. 아유, 더라. 어. 야, 여기도 등산로가 괜찮다, 그제? 여봐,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해서 집을 한 바퀴 돌면 돼. 그제? 괜찮지? 어. 우리 집은 안 보이고, 여기 삼회정 물가가 보이고, 도로 보이고. 키 큰 거 봐. 쟤 같이 올라가다가, 어? 햇빛을 못 보니까 죽었잖아. 저기가 나가 떨어졌잖아. 근데 여기 우리 집 있는 데는 워낙 돌이고 막, 막 엉켜가지고, 그러니까 사고가 안 나. 그 물만 안 막히면은. 어, 여기서부터는 다 돌이야. 올해는 나물 뜯으러 올렸는지 모르겠다.
취나물?
어, 취나물도 있고, 또 가시오가피도 있고.
이 땅 매입했을 때가 너가 이태리, 이탈리아 갔을 때 가고 나서. 이거 자르면은 햇빛 굉장히 빨리 들어와. 얘 키가 커가지고. 쟤, 쟤, 쟤는 올라가다가 졌나봐. 여기, 여기는 낙엽송이 많아. 아, 집 뛸 때 좀 솎아야 되겠다. 응, 응, 응. 어. 여기가 봐, 나무. 야, 야, 소나무 봐라, 이 소나무. <laughs> 살아보려고 막 펴가지고 또 햇빛 있는 데가 막 하고 있잖아. 몇 년 전에 저렇게 되고 여기를 잘라야지. 오늘 이거 수확이다. 어? <laughs> 금복주, 너가 좋아하는 술. <laughs> 술, 술, 금복주. 그러니까 참나무가, 나무 중에서는 땔감으로는 참나무가 제일 좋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 저기서부터 있잖아. 여기가 경사가 있잖아. 그래가지고 이거 갈립을 다 끌고 내려간 거야. <laughs> 여기 다 끌고 내려간 거야. 그래서 여기가 지금 없는 거야. 안 그러면은 올라오기 힘들어. 미끄러워서. 아, 어? 나중에 세월호려면 이거나 좀 퉁 쳤으면 좋겠어. 여기만, 여기만 좀 퉁 쳤으면 좋겠어. 하고, 여기 있는, 그, 금강 돌 있는 거 끌어다가 밑에다가 여기 좀 하고, 축대 좀 쌓고, 너 나중에 집 질 때, 여기, 여기가 돌이 되게 많아. 이게 금강 해가지고 판에다가 이게 주저앉은 데잖아. 이 산은 금이 있는 산, 금, 금. 금이 있는 산이야. 하다가 말았으니까. 여기다가 나중에 정자 만들면 근사하겠지?
이게 두릅나무거든? 근데 많이 죽었더라고. 벽나무가 이렇게 타가지고. 그리고 또 뭐 이제 번질 거야 이제. 이제 다, 다 비워놨으니까. 그 대신 이제 계속 관리를 해야지 이제. 응. <laughs> 길에 있는 거 다 끌고 내려와가지고 여기다가 묻어놓고, 어? 여기 다 뿌렸어. 농사 지려고 다 뿌려놨어. 응. 예, 예. 다 등나무 이파리. 등나무 이파리. 여기 이만큼 등나무 이파리. 어, 다 등나무 이파리. 그래서 이제 농사 지면은 골탕에다 갖다가 다 덮어버리려고. 그러면 이제 풀이 안 날 거 아니야. 아, 여름 되면 풀하고 전쟁이니까.